최초로 남극 탐험에 성공한 사람은 노르웨이 출신의 로얄 아문센이라고 합니다. 1910년 같은 해에 남극 탐험에 도전한 사람이 있었는데 영국 군인 출신의 로버트 스콧입니다. 노르웨이 탐험대를 이끌었던 아문센은 무사히 남극 탐험에 성공한 반면 스콧이 이끄는 영국 탐험대는 전원 사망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그 중에 가장 큰 것은 준비물의 차이였습니다. 아문센 원정대는 남극 탐험에 꼭 필요한 것만 골라서 여행을 떠난 반면 스콧 탐험대는 고장나면 움직일 수 없는 모터썰매를 포함해서 지나치게 불필요한 물건들을 많이 가지고 출발했다고 합니다. 승패의 이유를 여기서 찾을 수 있습니다. 아문센의 가벼운 짐이 그의 생명을 살렸다는 것이지요. 인생 여행은 남극 탐험보다 더 길고 험하고 변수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남극 탐험보다는 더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여행을 떠나야 할 것입니다. 이때 아문센 탐험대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많은 짐이 아니라 꼭 필요한 것만 가지고 출발하는 것. 그 외에는 더 욕심을 내지 않는 것 말입니다. 사람은 많이 가지면 안정적이고 더 행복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많은 소유가 나를 더 힘들게 하고 불안하게 한다는 것도 우리는 경험으로 알 수 있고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혹시 너무나 무거워져 버린 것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반면 늘 감사를 고백하고 간증하는 사람의 대부분은 더 가지려는 욕심이 아니라 최소한의 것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에는 감사와 여유가 넘칩니다. 풍족함이 결코 더 큰 감사를 만들어내는 것은 아닙니다. 잠언 15장 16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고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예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예수님은 가볍게 여행하신 분이십니다. 가볍게 여행한다는 것은요, 무엇이 필요하고 무엇이 필요치 않은지를 정확히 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꼭 필요한 것이 아니라면 욕심을 내지 않는 것, 그것이 가벼운 여행입니다.
내 인생의 짐이 가볍다면 충분히 가진 것입니다. 더 갖지 않아도 됩니다. 만약 내게 정말 필요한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기에 오늘 나에게 주신 것에 감사하고 그것으로 하루를 살아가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그 삶의 여정은 빌립보서 4장 19절의 말씀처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가벼워도 행복할 수 있고 더 많이 가지지 않아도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는 삶 한 주간에 펼쳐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